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송현우 소장입니다. 오늘은 포스코 더샵 디클리브 아파트의 물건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임대 물건이고 34평에 C타입에 2000에 60에 나왔습니다. 요거보다 작은 30평대 평수에는 저희가 2000에 50 물건도 있기 때문에 작은 평수는 요거랑 큰 구조 차이는 없고요. 그냥 이제 방이랑 거실 쪽에 한 평씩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두근두근대는 이제 새 아파트 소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제가 원래 신발장하고 이제 팬트리 이런 건 다 찍는데 이제 실수로 지나가 버렸어요. 양해 좀 부탁드려요. 네, 들어오면은 바로 첫 번째 작은 방부터 보이는데요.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 방에는 이제 붙박이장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꽤 넉넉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클리브는 이제 전등 버튼이 전부 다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공조도 따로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여기는 정말 방이 작고요. 네, 붙박이장은 따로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 건너편에는 이렇게 조그만한 화장대하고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 한번 구경해 보시죠. 네, 그 다음은 거실이 되겠고요. 네, 거실은 파악하기 용이하시게끔 제가 양 끝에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네, 멀리서 보면은 이제 냉장고가 한 번에 두 개 들어가게 설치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영상이 좀 잘렸는데, 네, 거실 창문으로 보면은 이렇게 이제 가교 앞쪽으로 요런 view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다음은 주방이 되겠습니다. 네, 주방이 요새 신축 치고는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빠졌어요. 한 번도 입주 안 한 거라서 완전히 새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주방에 오면은 항상 이 집의 수압을 체크해 보지 않겠습니까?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압도 체크해 보니까 네, 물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옆에 다용도 공간까지 제가 촬영을 쭉 이어서 진행해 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안방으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도 이제 파악하기 용이하시게끔 양 모서리 끝에서 진행했고요. 옆에 팬트리하고 안방 전용 욕실하고 안방 공간, 앞에 베란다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신축인데 안방에 베란다가 있어서 요새 신축들 아파트 들어가 보면은 빨래 널 데가 잘 없는데 안방에라도 작은 베란다가 설치되어 있어서 저기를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욕실에서처럼 이제 조그마한 화장대 공간하고 오른쪽에 안방 전용 욕실 있고요.
근데 그 반대편으로는 요새 이제 붙박이장을 잘 없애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팬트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오늘 보신 물건 거제 디클리브 임대 물건이었고요. 네, 관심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성심성의껏 문의 답변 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제도 성현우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